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와 HLB생명과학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우리가 그 연휴 중에 가장 관심을 가졌던 것이 이제 ESMO예요. ESMO에서 HLB 생명과학의 경쟁자인 이 임핀지 임주도, 네, 이것의 결과값이 이제 나왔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를 리보캄렐리주맙에 주고 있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승인 재심사 승인 서류 제출, 네, 요건에 대한 부분, 네, 요거 다시 한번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9월 20일, 현지 시간으로 9월 20일이기 때문에 사실 9월 21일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이때까지 재심사 서류를 제출하는 건인데, 지금 어떤 일정상 그럼 이때 제출을 할 건지 아니면 이 이후에 제출할 건지, 네, 이 부분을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은, 네, 이것에 이어서 제가 말씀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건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네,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거 말씀 잘 듣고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자, 그럼 HLB 생명과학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HLB 생명과학은 사실 이번에 삼각합병을 앞두고 담보 제공을 좀 했죠. 담보 제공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담보 제공 기간이 한 한 달 정도? 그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한정적이고, 계열사들끼리, 그룹사들끼리는 서로 이와 같은 담보 제공 같은 경우 이제 많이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HLB 생명과학 주주 입장에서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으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 건과 관련해서는 이제 여러분 그 HLB 공시사항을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요건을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 나와 있지만 담보 제공 기간은 9월 25일부터 10월 11일까지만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 이상이 없습니다. HLB 생명과학의 주가 흐름을 좀 보셔도, 네, 이와 같이 HLB하고 거의 유사하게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거니까, 여하튼 HLB 생명과학은 HLB 주가를 보고 그대로 같은 흐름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따라서 우리는 HLB 주가만 여기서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HLB 생명과학의 흐름도 당연히 같은 패턴으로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ESMO에서 그 임핀지 임주도 건과 관련한 얘기가 좀 나왔어요. 물론 여러분 지금 리보 캄넬리주맙에 대한 건도 이제 나왔지만 우리가 특히 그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은 간암 치료제 건이니까, 그죠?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은 임핀지 임주도 병용요법하고 그 다음에 티센트릭 아바스틴 병용요법하고 그리고 뭐 신규 면역 항암제라고 한다면은 뭐 옵디보 여보이 뭐 요 정도가 지금 리보 캄넬리주맙의 경쟁 대상자입니다. 네, 그 중에 이제 임핀지 임주도가 가장 오래됐고 그만큼 지금 현재 그래도 잘 나가고 있는 쪽이기 때문에 그쪽 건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ESMO에서 네, 이 건의 재료가 나왔죠. 간암 5년 생존율이 19.6%다. 이렇게 ESMO에서 이 얘기가 나왔고, 과거에 있었던 뭐 소라페닙, 이건 지금 뭐 비교 대상도 안 되지만 소라페닙의 2배 정도의 생존율을 보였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리보 캄넬리주맙은 OS가 23.8개월인데 이거 게임이 아직 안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임핀지 임유도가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데이터가 5년 이상의 생존율 수치가 있어야 그게 신뢰도에서 점수를 받는 거예요. 그죠? 네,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임핀지 임주도는 2017년 10월에 환자 모집이 시작됐었어요. 그래서 이미 5년 이상의 장기 추적 생존율 데이터가 있는 거고, 리보 같은 경우는 2019년 6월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5년 차이기 때문에 5년 이상 생존율의 데이터가 없어. 그래서 이게 비교가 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승인 받고 5년 이상의 데이터가 생기면 뭐 23.8개월의 그 OS가 엄청나게 빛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임핀지 임주도보다도 20% 이상 개선된 수치 아니에요. 그죠? 이걸 이제 인정을 확실하게 받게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거예요. ESMO에서 임핀지 임주도의 결과값이 잘 나왔지만은, 하지만 승인만 받고 나면은 확실하게 OS에서 임핀지 임주도를 따라잡을 것이다. 리보 캄넬리주맙. 그걸 긍정적으로 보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한 기사가 실린 걸 보고 이제 지난 9월 16일 날 이제 이게 실렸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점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네, 여하튼 우리가 허가가 빨리 돼서 더 인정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립니다. 대개 여러분, 이 임핀지 임주도가 이런 값을 보였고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가 이런 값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티센트릭 아바스틴은 이런 값을 보였고 소라페닙 렌바티닙, 네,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게임이 안 되는 거고요. 근데 여러분, 리보캄넬리주맙이 지금 뭐 10개월 지났을 때, 24개월 지났을 때, 36개월 지났을 때 모두 우월합니다. 모두 우월하고 60개월 같은 경우도 이것도 크게 수치가 임핀지 임주도보다 훨씬 좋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인정을 받는 것은 여하튼 승인을 좀 받아야 좀 더 확실하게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 우리는 지금 승인 쪽에만 좀 중점을 두고 그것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다. 승인되면은 비교할 만한 것이 없을 정도로 긍정적인 것이 바로 리보캄넬리주맙이다. 이 부분을 우리가 확실히 알고 가시자는 겁니다. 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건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캘린더상으로 여러분 지금 이제 중국의 캘린더지만은 우리가 그 이번에 재심사 서류 제출하는 기간이 중국 같은 경우는 9월 18일도 휴일이 아니고 이때도 근무를 합니다. 18, 19, 20 뭐 이런 근무하는 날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에 대한 이점이 있다. 뭐 그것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하튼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10월 달에 이런 국경일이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9월 20일, 21일 날 그 재심사 서류가 혹시라도 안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요 기간이 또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물론 요 기간까지 재심사 서류 집어넣지 않는다면은 그 다음에는 뭐 10월 중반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죠? 10월 중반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어쨌거나 우리가 너무 조바심 낼 필요는 없고 9월 20일, 21일 날 꼭 나온다는 그런 어떤 시간 프레임에 너무 갇혀 있지 마시고 요 날짜 지나더라도 며칠 지나서 이 날짜들에 충분히 제출할 수가 있고, 이때 아니면 또 10월 중반에 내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승인이지 재심사 서류를 얼마나 빨리 넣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첫째는 승인입니다. 그죠? 여기에 주안점을 둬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어쨌거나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우리가 기대를 여하튼 9월달 안에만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임핀지 임주도 결과는 승인만 되면은 리보캄넬리주맙이 비교 대상 안 될 정도로 상당히 좋을 것이다. 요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이 뭐 차트 자체도 여기서 바로 뚫어내기 직전의 모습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니까 이것도 우리가 노려보시자고요. 여하튼 이 변동되는 사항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오는 즉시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HLB나 HLB생명과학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속적으로 정보를 드리고 매매 사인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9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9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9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9월에 미리 모아가서 10월이나 10월, 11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20, 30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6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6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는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3,000원에서 7,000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800억 내지 1,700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10%, 20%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예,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400 내지 600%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40%, 70%대니까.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그죠? 너무 급하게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